세계 유명한 심리학자와 상담가들 그리고 정신과 의사 약 2천여 명이 함께 모여서 사람이 행복하게 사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것은 과연 무엇일까 하는 질문을 스스로 던져보면서 그들 스스로 대답한 그 내용들을 분석해 보았더니 흥미롭게도 그 첫째는 러브, 사랑이었고, 둘째는 조이, 기쁨, 그리고 셋째는 피스, 평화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발견에 대해서 흥미롭다고 말한 것은 우리도 잘 알다시피 신약성경 갈라디아서에서 말하고 있는 성령의 9가지 중에 첫 세 가지가 무엇입니까? 사랑, 희락, 그리고 화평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인생에 대한 최고의 전문가들이 그들의 깊은 지식과 관찰을 통해서 내린 그 결론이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신 것과 일치하고 있다는 이 사실을 볼 수 있는 것인데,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보편적인 그 진리는 결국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진리에서 아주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또한 모든 진리는 결국에는 하나님의 진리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는 지난 2022년부터 이제는 3년이 넘어가고 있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계속되고 있고, 또한 2023년에 하마스의 그 테러를 받은 이스라엘이 하마스와 헤즈볼라를 넘어서 지난주부터는 어느 나라? 이란이라고 하는 나라와 이제는 전쟁까지 벌이고 미국까지 가담하고 있는 이 상태까지 이르고 있으니, 이렇게 온 세계가 서로 갈등하고 싸우며 죽이고 죽는 그런 가운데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어떻게 해야 이 세상에서 평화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 하는 이 진지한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아야 하는 그 어떠한 역사의 기로에 서 있다 여겨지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인간의 그 모든 생각과 지혜를 초월하는, transcend하는 하늘의 평화와 평화의 복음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데 7절 말씀을 들어봅니다. 그리하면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다 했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평화는 우리 인간의 모든 헤아림을 뛰어넘는 평화라고 지적하고 있는데, 영어로는 understanding이라고 표현했던 이 말이 과연 이 헤아림이란 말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우리 사람의 머리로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고 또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초월하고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가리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비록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는 인생의 심한 폭풍들이 늘 우리에게 닥쳐오고 있고 몰아치고 있고, 그래서 슬픔과 고통과 염려 가운데서 우리는 살아가면서 그것을 벗어날 길이 도저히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닥쳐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자녀들인 성도들은 하늘을 바라보면서 살 때에 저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평화를 통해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도 참 평강을, 참 평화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는 그런 진리의 말씀의 선포인 것입니다. 이는 마치 심한 폭풍이 몰아치는 가운데서 배가 파손되어서 자신들이 죽을까봐 어쩔 바 몰라 심한 두려움 가운데서 떨고 있었던 제자들과는 달리 그런 풍랑 가운데서도 고이 주무시고 계셨던 그 예수님의 평화, 그 예수님의 평화와도 같은 것이고, 또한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 412장에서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라고 하는 후렴 가사와 같이 이 세상의 재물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아니 you name it, 그 무엇이라 할지라도 우리에게 결코 가져다 줄 수 없는 하늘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그 하나님의 평화를 가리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같은 하늘의 평화와 하나님의 평강에 대해서 말할 때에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그리하면, 너희가 어떻게 하면 하늘의 평화가, 그 하나님의 평화가 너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줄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인데, 그렇다면 이 하늘의 평화, 하나님의 평화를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또한 누리며 살기 위해서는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에서 열거하고 있는 몇 가지의 신앙의 요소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첫째는 먼저 우리의 마음을 기쁘고 즐겁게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기쁨과 즐거움이 차오르고 있습니까? 제가 다르게 각도를 바꿔서 질문을 던져봅니다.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정말 마음껏대로 깔깔대면서 웃으며 즐거워했던 적이 과연 언제였습니까? When was your last time? 그렇게 깔깔대며 웃으며 즐겼던 것이 과연 얼마나 오래됐냔 말입니다. 영국의 옥스포드 대학에서 한 번은 어른들과 아이들의 웃음 횟수를 연구한 적이 있었는데, 흥미로운 것은 어린아이들은 하루에 400, 500번씩이나 웃는답니다. 그런데 그 어린아이들이 성장해서 어른이 되면 어느 정도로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줄어드는 것은 거의 확실한 것 같은데 어느 정도로 줄어들까요? 한번 게스해 보시기 바랍니다. 몇 번 정도? 그들이 연구한 바에 의하면 어른이 되면 15번 내지 20번 정도밖에 웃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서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한번 연상해 봅시다. 깔깔대며 마음껏 웃어대는 내 주변에 있는 그런 가족과 지인들의 그 모습들이 연상되고 있습니까? 그러면서 나이별로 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손주들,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 그리고 우리 즈음 되는 나의 친구들, 어쩌면 아마도 그렇게 깔깔대며 웃는 모습을 우리 나이 정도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연상되는 것보다는 오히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더 굳어지고 있는 우리의 얼굴 모습이 더 연상되지 않을까요? 그러므로 웃는 것도 연습하고 훈련되고 또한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한번 웃어볼까요? 하하하하. 아니, 정말 제가 뭔가 좋은 조크라도 던져서 웃게 만들어 드려야 되는데 연습해야 됩니다. 훈련해야 됩니다. 습관이 돼야 됩니다. 늘 안 웃다가 어쩌다 한번 웃으려 하면은 어디 머슬이 안 움직여요? 여기 머슬이 근육이 움직이지 못해서 웃지 못한다고들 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많이들 연습하셔서 여러분의 웃는 숫자가 15번 내지 20번 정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처럼 마음껏 많이 웃으시면서 정말 기쁨과 행복을 만끽하는 여러분의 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만 해도 좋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권면의 말씀과 함께 우리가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4절 말씀입니다. Rejoice! 여러분, 영어로 rejoice가 한국말로 무슨 뜻입니까? 기뻐하십시오예요. 기뻐하십시오. Rejoice in the Lord always. I will say it again. Rejoice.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기뻐하라고 명할 때에 이 세상의 다른 그 어떤 것도 언급하지 않고 뭐라고 말씀합니까? 주님 안에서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기뻐하고 웃고 또한 즐거워하되 어디 안에서? 주님 안에서입니다. 아니, 세상의 코미디를 보면서 또한 아이들을 보면서 웃는 거 다 좋습니다. 그렇게 하셔야지요. 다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한 것, 아니 이것 없이는 참 평화를 누릴 수 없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찾는 기쁨과 즐거움과 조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필히 있어야 하는 신앙의 요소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사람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 초월하는 평화, 하늘의 평화, 이것은 결코 사람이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어떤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늘로부터 와야 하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평화를, 참 평화를 누리면서 이 세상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기쁘게 하는 것 역시 오직 어디로부터 시작되어야 된다? 바로 주님 안에서부터 시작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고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은 우리 인간은 주님 안에서 살 때 행복한 겁니다. 주님 안에서 살 때에 우리는 참 기쁨이 나와야 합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와, 이렇게 축복의 약 말씀이 있었구나. 이렇게 복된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주어졌다니. 아니, 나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못난 나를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셨다니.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찬양 드리는 가운데서, 우리가 기도 올리는 가운데서, 기도 응답을 받는 가운데서, 성도와의 교제 가운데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 같은 행복과 기쁨과 평화를 맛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많이 웃으시고 더 큰 기쁨과 행복을 누리십시오. 그러나 그것이 주님 안에서 나오는 신앙의 요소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열심히 말씀 속에서, 찬양 속에서, 기도 속에서, 성도의 교제 속에서 이 같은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둘째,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가 하늘의 평화를 누리려면 우리에게 주는 신앙의 두 번째 요소, 관대와 관용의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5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십시오. 주님께서 가까이 오셨습니다. 관용을 베푼다는 것은 무엇보다도 먼저 내 마음을 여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의 날이 가까웠고 또한 우리 인생의 끝이 가까웠으니 가슴을 열어서 사람들에게 좀 더 관대하고 부드럽고 친절하게, 그리고 또한 젠틀하게 대하면서 살아가면, 그리하면 하늘의 평화를 우리가 체험하고 살 수 있을 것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이 세상에서 내 마음에 꼭 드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자, 그런 말씀을 던졌으니까 한번 생각은 해보아야 되겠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 마음에 꼭 드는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의 생각과 그 사람의 말이 나의 생각과 말과 똑같이 일치되는 그러한 사람. 뭐 권사님 뒤에서 이렇게 하는데 나 자신밖에 없다는 말씀인 거죠. <laughs> 만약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나 같고 내 생각과 같고 내가 말하는 행동하는 모든 것과 다 비슷하게 들어가야 한다면 아마 나는 아주 고독하고도 불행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왜요? Because you will not find that person. 그 사람은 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내 쪽에서 먼저 마음을 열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맞춰갈 때에 평화가 이루어집니다. 내가 옳으니까 모두가 다 내 마음과 내 생각에 맞춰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고집부리고 자기 주장만 하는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게 되면 결국 불행할 수밖에 없고 불평과 또한 불만 가운데서 살아가는 아주 비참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남미에서 국경을 대하고 있는 아르헨티나와 칠레라고 하는 이 두 나라가 한 번은 양국의 우호를 다지기 위해서 국경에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동상을 세우자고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동상으로 인해서 나중에 큰 전쟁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아주 큰 위기를 맞은 적이 있었다는 것인데, 얘기가 이렇게 흘러갑니다. 왜냐하면 그 동상이 완성 단계에 이르렀을 때 보니까 그 동상의 앞면이 어디를 향하고 있었냐면 아르헨티나를 향하고 있었고요, 뒷면이 칠레를 향하고 있는데, 그러면 칠레 국민들은 마음이 편했겠습니까? 이게 뭐야 대체? 왜 우리는 예수님의 뒷면이야? 하면서 그 마음속에 온갖 불만들이 다 그냥 크게 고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이 상하고 분노하게 된 것인데, 그런데 이 사건이 점점 더 긴장되어 가고 양국 간의 그 감정이 아주 최악으로 치닫고 있었을 때에 이를 아주 명쾌하게 극복하는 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근데 그 사건은 다름 아니라 칠레의 한 기자가 쓴 이 글이었는데 아주 재치 있는 기사였습니다. 그 기사의 내용의 제일 끝부분 한 부분을 읽어봅니다. 예수님의 얼굴이 아르헨티나를 향해 서 계시는 이유는 아르헨티나가 칠레보다 예수님의 보살핌이 더 필요한 나라이기 때문이다 라고 쓴 짧은 이 글 한마디를 읽고 칠레 모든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끄덕하면서 마음의 평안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같이 한 사람이 조금 자신의 마음을 넓히고 눈을 들어서 조금만 다른 관점에서 그것을 바라보았더니 두 나라 간에 일어날 수 있던 큰 엄청난 비극을 막을 수 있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십시오. 좀 더 여세요. 조금만 더 여시라고요. 그러면 우리 주변에 있는 그 누구와도 이렇게 저렇게 어려웠던 관계도 회복이 되고 놀라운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셋째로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는 이제는 염려를, 너희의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겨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닥쳐오는 걱정과 염려는 이 하늘의 평화와는 빛과 어둠과 같은 그런 관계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둘은 결코 공존할 수 없고 염려가 시작되면 평화는 물러갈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염려하지 않겠느냐 말입니다. 우리가 염려하기 시작하면 이미 평화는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우리가 이 같은 세상에서 어떻게 염려하지 않겠냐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어떤 면에서 보면 비현실적인 이러한 권고의 말씀과 함께 무엇을 붙여서 주시냐? 모든 일을 오직 무엇과 무엇으로 하고 기도와 간구로 하고 라고 말하면서 인생의 걱정과 염려와 또한 이 모든 문제들의 해결책은 바로 우리의 엎드리는 것, 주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을 통해서 나의 모든 걱정과 염려를 주님께 맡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그 걱정과 염려는 그대로 우리의 마음속에 남아있게 되지만, 그러나 기도와 간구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걱정과 염려를 주님께 맡겨드리는 그런 신앙의 삶의 자세를 갖춰나가기 시작하게 되면, 그러면 그 걱정과 염려는 물러나고 그 대신에 무엇이 들어온다? 하늘의 평화가, 하나님의 평화가 내 마음속에 자리 잡기 시작하는 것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넷째로 사도 바울이 우리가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려면 늘 좋은 생각을 하십시오 라고 말씀합니다. 좋은 생각을 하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이 좋은 것이냐? 오늘 8절 말씀을 봅니다. 마지막으로 형제자매 여러분, 무엇이든지 참된 것과 무엇이든지 경건한 것과 무엇이든지 옳은 것과 무엇이든 순결한 것과 무엇이든 사랑스러운 것과 무엇이든지 명예로운 것과 또 덕이 되고 칭찬할 만한 것이 있으면 것이면 이 모든 것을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무엇을 생각하며 삽니까? 요즘에 우리 막내 아들이 옛날에 나왔던 주몽이라는 드라마를 보면서 아주 재밌게, 그것도 이제 영어 자막이 나와요. 그래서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근데 막 어떤 때 달려와가지고 아빠, 아빠, 뭐 그때 역사가 어땠고 뭐 이래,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막 물어보는데 제가 뭐 그렇게 더 많이 아나요? 조금밖에 더 많이 알지 못하는데, 더군다나 고조선의 얘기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는데 제 생각 속에는 우리 막내 요즘에 머릿속에 생각 속에는 아마 주몽이 가득 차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며 삽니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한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참된 것, 경건한 것, 옳은 것, 순결한 것, 사랑스러운 것, 명예로운 것, 덕이 되고 칭찬받을 만한 것, 이 모든 것을 생각하며 사십시오. 이러할 때 우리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자리 잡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일본의 작가 하루야마 시게로는 특히 건강에 대해서 아주 각별한 관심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30년 동안 책을 쓰면서 건강의 6가지의 조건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제시했습니다. 첫째는 피곤하지 않게 하라. 둘째, 적절한 잠을 자라. 셋째, 식욕을 절제하라. 넷째, 화를 내지 말아라. 다섯째, 두뇌를 계속적으로 사용하라. 그리고 여섯째는 적당한 운동을 꼭 하거라. 참 하나하나가 다 우리가 다 어느 정도 들었던 말들이고 또 꼭 필요한 말들이라 여겨집니다. 그런데 30년이 지난 후에 이 하루야마 시게로가 뇌내 혁명이라고 하는 새로운 책을 쓰면서 인간에게서 정말 필요한 것 6가지, 이미 언급했던 그 6가지에다가 한 가지를 더 첨가시켰는데 그것이 무엇이었느냐? 그것은 마음의 평화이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렇게 몇십 년 동안 지내오면서 이 건강에 대해서 계속해서 생각하고 연구하면서 살펴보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마음의 평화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마음의 평화가 사람의 건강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그 6가지하고 이렇게 견주어서 말을 했는데, 먼저 언급한 6가지를 다 합한 것보다 더 높은 마음의 평화를 55%의 비중으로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마음의 평화이다 라는 결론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육신의 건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요, 또한 고통과 고생과 고난이 만연한 이 세상에서 참 평강 속에서 살게 해주는 저 하늘의 평화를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에서 언급한 늘 좋은 생각을 마음속에 하고, 또한 기도와 간구로 내 염려를 주님께 맡겨드리고, 마음을 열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좀 관대를, 관용을 베풀면서 무엇보다도 주님 안에서 그 기쁨과 즐거움을 찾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서 여러분 남은 생이 정말 주님의 평강 속에서, 평화 속에서 하늘의 평화를 누리면서 살아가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너무나도 복잡하고 심각하고 또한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이 세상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성도가 어떻게 하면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이 평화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그 비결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깁니다. 늘 좋은 생각을 하고 기도와 간구로 염려를 주님께 맡기며 우리의 마음을 열어서 이웃들에게 관용을 베풀고 또한 무엇보다도 주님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을 찾아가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어가기를 원하오니, 오 주님, 우리 선한 목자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그들의 마음속에 그들의 삶 가운데 주님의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